자, 다 볼게요. 병오, 신묘, 정묘, 무신 그렇습니다. 이 사람 무자대운 정묘년에 결혼해서 정해대운 기묘년에 이혼했다. 남편은 4살이 많다 그랬네요. 이게 이 사람은 뭐 혼인이 별로 안 좋은 거네 보니까.
예.
자, 여기도 보니까 비견쟁부네요.
비견쟁부에, 예.
비견쟁부의 일지 편방 이렇게 됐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원래 첫 팔자네 이게.
예.
근데 무자대운 정해년에 결혼했어요, 이 사람이. 무자대운 정해년에, 아, 정묘년입니까?
정묘.
무자대운 정묘년에 결혼을 했다. 왜 요때 결혼이 될까, 이 사람이야? 그것도 정실로 했네. 자, 여기서 남편은 뭘로 보면 돼요? 남편. 요게 궁이죠.
예, 예.
궁이 두 개네. 남편은 관으로 봐야 되는데 관은 없죠.
신중임수.
여기 들어있네.
예,
신중임수. 근데 요거는 뭐예요? 말년이잖아요.
예,
일단은 요것도 재가 되잖아요. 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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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것도 재, 요것도 재. 투출된 건 없으니까.
예,
그러면은 첫 번째 남편은 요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궁 위에 있으니까.
예,
그 다음에 요 신금을 이제 두 번째 남편으로도 볼 수가 있죠, 이게.
예,
그러니까 지금 양궁 양성이네, 보면. 궁이 두 개고, 성이 두 개고, 이렇게 양궁 양성.
예, 예, 예,
근데 이제 요거는 이게 병신합이 돼 있잖아요. 병신합.
예,
이게 병신합이 돼 있다는 이야기는 이거는 이제 다른 사람의 남편이 될 수가 있지, 남자가.
예.
그래서 이제 이 무자대운이 중요합니다. 무자대운에 왜 이제 이 양반이 정식적으로 결혼이 되냐 하면은 이 자수는 신이잖아요.
자, 예,
그리고 이제 와서 이게 묘신합 됐죠.
예,
그 다음에 자가 와서 자매파하죠.
예,
그러면 이제 이 편인을 전부 제거를 했다는 이야기죠.
아,
편인이 제거가 되니까 이제 정실로 가는 거죠, 이게. 그러면 왜 정묘년에 혼인인가? 정묘년에. 요걸 남편으로 본다면 묘신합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중요한 거는 요걸 남편으로 보면 요걸 끊어줘야 돼요.
예,
여기 이제 합이 돼 있잖아요.
예,
합은 충이연기.
예,
이렇게 끊어줘야 정화가 신금을 거기에서 병신합을 끊어줘야 혼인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요때 이제 혼인이 됐다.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신금이 병신합돼서 요거는 남편이 아니다, 다른 사람의 남자다, 요렇게 볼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순서로 보면은 요게 궁위에 있는 남자잖아요.
예.
궁위에 있는 남자이기 때문에 이걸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정화가 와서 끊어줘서 혼인이 됐다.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정묘대운 기묘년에, 정묘대운, 아, 정해대운이네.
정해도.
정해대운 기묘년에 이혼했다. 아, 그러면은 이 정해대운에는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이 사람이 정실로 갈 수 있는 거는 이 신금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예.
이게 궁을 편인을 없애주니까.
지난해. 예. 예.
근데 정해대운이 되면 신해천을 해버리죠.
예.
그러면 요게 끊어지겠죠.
예.
묘신합이.
예.
그러면은 이제 해묘합하면 이 편인이 살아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예.
요걸 끊어내고 이제 이게 묘가 살아난다. 그러면 편인이 왕성하면 이 사람은 이제 첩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편방으로.
예.
그래야 되니까 이제 이 묘가 오면은 은기가 되는 거죠.
예.
편인이 왕성해지는 은기가 되니까 남편이 떠난다, 이렇게. 이 신을 볼 수도 있어요. 남편을.
예.
신중 임수가 있고 이 자대운이니까 이게 신에서 나왔다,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원래 순서로 보면 이게 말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걸 보는 게 타당하다. 예, 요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두 번 시집가는 팔자잖아요. 양궁에, 양궁 양성이니까.
예.
자, 또 볼게요. 임술, 이민, 정묘, 무신 그렇습니다. 이명은 계묘와 갑진대운에 발전하다가 을사대운의 극형을 받은 명이다. 요거는 이제 사주첩경에서 갖고 왔네요. 계묘 갑진운에는 잘 가다가 을사대운의 극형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왜 이 사람이 극형을 받는가? 자, 여기서는 보면 이제 이게 상관이죠.
예.
상관이 재를 이렇게 생하죠.
예.
상관생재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뭐 전부 하나로 볼 수도 있죠. 이게 뭐냐면 이제 인성이잖아요.
예.
근데 이제 관이 인성을 이렇게 생하니까 우리가 유통시킬 수 있는 재로 볼 수 있죠.
인성을. 예. 예.
이걸 이제 전부 다 묶어서 인술공합도 되고 묘술합도 되고 인묘도 되고 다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예.
요거를 신금으로 갖고 묘신합하고 인신충하고 이 신으로 제압한다고 볼 수도 있고 또 유통시킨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요게 재라고 하면은 요놈이 또 올라온 것도 하나 있잖아요. 이렇게 허투된 것도 허실 구조로도 볼 수가 있고 신금으로 제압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이제 초년이지만 계묘대운은 무계합하죠.
예.
무계합하고 그 다음에 묘신합이 됩니다. 유통이 된다. 이렇게. 갑진대운은 이제 갑목은 인목으로 볼 수 있죠. 그러면 인신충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진은 이 신금을 생을 하니까 생을 해서 묘진천할 수도 있고 묘신합할 수도 있죠. 이쪽을 도와주니까 좋죠.
예.
그래서 갑진대운에는 좋았다. 을사대운. 을사대운의 극형을 받았다 그랬어요. 을은 묘가 이렇게 흑투가 돼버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신합이 일어납니다. 이 사신합. 근데 이제 이 사는 이제 술에서 왔겠죠. 이 팔자가 보면 인도 있고 묘도 있고 인성이 굉장히 강하죠.
예.
그러면 이제 얘가 와서 이렇게 이걸 생하겠죠. 이 힘이 강한 놈이 신금을 제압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죽어요. 왜 죽냐? 여기서는 수명성을 요걸로 봐야 돼요. 재로.
항상 그 소이정, 수명성은 소이정입니다.
예.
적으면서도 아주 그 역할을 잘 해야 돼. 여기서 주공하는 놈은 신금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 상관 밑에 상관이 이렇게 생하잖아요. 그래서 이 신금을 수명성으로 봅니다. 재를 수명성으로 보는 경우에도 있어요. 그럴 때는 소이정, 적으면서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 중요한 위치에 있어야 되고. 이게 이제 원칙이 말하면 방국이 된 겁니다. 사가 와서 요 신으로 갖고 인묘를 유통시키든지 잡든지 해야 되는데 이 사대운에는 얘가 와서 신을 잡아버린 거예요. 사신합 돼버린 거지. 그래서 죽은 겁니다. 극형을 받는 거다. 자, 경자, 무인, 정묘, 갑진 그렇습니다. 이명은 어찌하여 47세 되던 오대운 병술년에 상가 투자를 잘못하여 15억의 손실을 보는가? 정해년에는 복구가 가능하겠는가? 뭐 이리 돼 있네요. 오대운 병술년에 이제 파재를 했다. 15억을요. 아, 오대운 병술년. 자, 여기서는 지금 보면 주공을 어찌 잡으면 될까요, 이게? 지금 인성이 굉장히 강하네요.
예.
근데 이제 경자가 있으니까 요렇게 포국이 될 수가 있겠죠.
포국이 되죠. 예.
자진으로 포국이 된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자수는 진으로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진을 갖고 묘진천 하겠죠. 자, 여기는 구조가 자수가 인목을 생하죠.
예.
그러면은 요거 이제 생화가 된다 봐야죠.
예.
그래서 묘진천을 하면은 유통을 시키는 이제 그런 구조로 볼 수가 있죠. 이게 유통이 된다 이렇게. 아, 자, 그러면은 왜 이제 묘로 진을 잡는 건가? 이게?
갑이 있어가지고 진을 제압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묘진천으로.
예. 갑으로 다 진 제압하고 그 인묘가 이렇게 강하니까 인묘가 합쳐서 진을 제압.
아, 요걸 잡는 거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왜 요 때는 안 좋은 거예요, 이게?
그러게 말이야. <laughs> 그러다 보면 또 거꾸로 가는 말이네.
네? 아니, 이제 그 자신이 있어야지. 만약에 이제 본다면 인오술 삼합해갖고 5가 오면 8을 했다.
예.
오면 8을 하면은 이게 진이 못 잡잖아요.
예.
그럼 방국이 된 거지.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잖아요.
아.
이게 이제 인묘가 합쳐서 이렇게 진을 잡는 구조다.
예.
요걸 잡는 구조인데, 예, 이놈이 이렇게 허투됐으니까, 아, 이거 뭐 확실히 제압이 됐다고 볼 수는 없죠.
예. 예.
없는데 어쨌거나 묘진천이 주공인데 이제 이 오대운 병술년에는 인오술 삼합하면은 5가 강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5가 자매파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안 되잖아요. 이게 진이 제압이 안 되잖아요.
진 제압이 안 되는군요.
그래서 방국이 돼서 그렇다. 뭐 그렇게 되면 되겠네. 그렇게 설명을 하면 좀 애매하긴 해. 뭐 그렇게 봐도 맞아요. 이게 묘진천으로 잡을 수 있으니까.
예.
예, 인오술 삼합에서 방국이 됐다. 예, 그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정해년에 돈을 받을까 못 받을까. 이제 또 요거 나왔네.
복구가 될까? 묘진천이 주공이면은 정해년에는 될 수도 있죠. 뭐냐면 이게 이제 오가 이렇게 허투가 되잖아요. 대운에서.
예.
대운에서 허투가 되고 해가 오면 해묘합에서 묘진천이 일어나죠.
아,
그러면은 요때 복구가 된다. 이렇게 복구가 된다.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봐도 되겠어요. 아, 요거는 없지요.
예, 없어요.
이거 아니죠.
예.
요 뒤에 꺼내야 되구나. 기축을 해야 되네. 기축, 그 다음에 을해, 정묘, 갑진 그렇습니다. 요거는 이제 실로가 지은 명리 실증 총담에서 발췌한 명입니다. 그래서 나무집 양녀로 입양되었고 혼인을 여러 번 한 명이다. 이제 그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 사람은 입양됐다. 그 다음에 혼인이 좋지 않다는 거죠. 여러 번 혼인을 했다.
먼저 이제 입양된 걸 봐야죠.
예.
입양된 걸 보려면은 항상 이제 그 연월을 봐야 돼요.
예.
연월에 이제 부모의 상황을 봐야 됩니다. 연월에 식신상관은 이제 아기가 먹고 사는 그런 어떤 이제 양식이죠.
예. 예.
여기서는 이제 이게 되겠죠.
예.
기축이.
예. 식신.
예, 이 기축이 이제 또 모친도 될 수 있습니다.
예.
이 모친을 이렇게 을목이 극을 해버리죠.
예.
그리고 요거는 또 이제 이렇게 각기합해서 이렇게 떠나버리죠.
예.
이제 이게 이 상이 이제 입양되는 상입니다.
예. 예.
먹을 게 전부 다 여기로 가버린 거잖아. 또 요거 이 두 개가 다 일로 들어가 버리죠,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기축 이 식신상관은 자기가 이제 어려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무대, 먹고 사는 양식. 그래서 식신이나 재 이런 게 연월에 있는 게 없어져 버리면 이제 이 일시에 있는 걸로 가야 돼요.
예.
먹으러. 근데 이제 여기는 인성도 좋은 게 있고, 또 여기 이렇게 상관도 있고, 그러니까 입양이 될 수밖에 없죠.
예.
갑진은 좋은 거잖아요.
예.
여기가 양모, 양부모인데 이게 이제 인성이라 양녀로 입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혼인이 좋지 않다 그랬어요. 혼인이. 여기서 보면은 여기에 궁이죠.
예.
이게 궁이고 여기에 별궁이고, 별궁. 뭐 여기도 별궁이 있네. 일단은 갑을목은 다 궁이잖아요.
예.
여기가 지금